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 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띠입니다.
안녕하세요. 춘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앤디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나도 환경지킴이 영상 콘텐츠 제작하면서 탐방했었던 곳 수원의 제로 웨이스트 샵 두 군데 얘기했었어요.
네네.
자, 오늘은 어떤 얘기 해주실까요?
음.
아, 오늘은요.
네.
수원의 환경 관련된 기관 이야기 나눠볼 거예요. 수원시 기후변화체험교육관 두드림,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 탐방 갔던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요?
길죠? 둘 다 길어요.
네네.
읽느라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laughs>
<laughs> 한 번 들으면 안 까먹으실 거예요.
네네.
<laughs>
이 두 곳도 이미 영상 콘텐츠는 만들어져서 똑똑수원에 업로드를 했죠.
여러분 다 보셨나요?
그쵸. 아, 당연히 봤죠.
이 방송 들으신 분들은 꼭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 똑똑수원입니다.
네. 저희 보통 이렇게 촬영 나가면 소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어, 우리 맨날 나갈 때는 항상 하잖아요. 후딱 찍고 옵시다.
그쵸.
한 시간 막 이러고 나가잖아요.
음.
근데 막상 나가면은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는 후딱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쵸.
아, 그것도 더 걸리는 것 같던데요.
더 걸려요.
네, 맞아요.
제가 보니까. 네.
아, 그 한 시간이
<laughs>
<laughs> 하루 종일 걸리시던데.
스케치하는 데만 한 시간?
우리 인터뷰 섭외할 때는 어, 몇 개 안 여쭤볼 거예요 하고 맨날
응.
음.
섭외하는데 하다 보면 삼십 분, <laughs> 사십 분 막 이렇게 지나가죠.
욕심이 나서. <laughs> 응. 그쵸.
예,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찍어서 그 내용들을 삼 분, 사 분짜리 영상으로 함축해서 표현하려고 하면 항상 아쉬웠어요.
네, 이렇게 영상에서 다 하지 못한 이야기를 비하인드 스토리로 해서 이렇게 라디오로 얘기를 하게 되니까 우리 이런 기회 너무 좋죠.
좋아요.
오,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음.
어, 정말 영상에서는 다 하지 못한 얘기들 너무 많잖아요.
음음.
네.
맞아요.
자, 오늘은 그러면 영상에서 하지 못한 얘기 어떤 얘기를 해주실까 궁금한데요.
네, 업사이클 플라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리사이클은 많이 들어보셨죠?
네.
예.
업사이클은 뭐예요?
업사이클은요.
음.
그 리사이클에서 조금 더 업시켜서 물품의 디자인하고 활용성을 얹어서 가치를 높인 제품으로 재탄생시키는 게 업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저 여기서 잘난 척 할게요.
네.
아, 네.
새활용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리사이클은 그냥 어, 재활용을 하는
재활용. 네네.
재활용이고,
거고,
네.
네네.
어,
업사이클은
는
어.
새활용.
맞아요.
네.
우리 이거 첫 시간에 했었는데,
아유.
네, 네.
그죠?
똑똑이들이에요.
공부했습니다.
똑똑이들.
네.
<laughs>
<laughs> 자, 이거 위치 어디 있어요?
<laughs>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
어, 저 서둔동에 상상 캠퍼스
아, 상상 캠퍼스.
아,
네.
들어보셨죠?
지난번에
우리 지, 네네.
네네네.
나왔잖아요.
지난
네.
제재상점.
시간에, 예, 제재상점.
어, 맞습니다.
제재상점도 경기 상상 캠퍼스에 있었죠.
네. 우리 업사이클 플라자도 이 상상 캠퍼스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상상 캠퍼스가 예전에 어떤 건물이었는지 아세요?
네.
음, 글쎄요.
그 예전에는 서울대학교 농업대학 있던 자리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서울 농대 농대 막 이랬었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이천삼 년도에 이 관악 캠퍼스로 서울대학교 농업생명과학대학이 이전을 했어요. 그러면서 유휴 공간으로 남아서 그 남은 교정을 복합문화공간 상상 캠퍼스로 계획을 한 시설입니다.
아, 그럼 옛날 서울대 농대 건물을 업사이클한 거네요.
그렇죠.
그쵸. 건물 자체가 그럼
아, 그런 깊은 뜻이
네. 네.
아.
음, 정말 의미가 있네요.
네.
네. 이 상상 캠퍼스가 복합 문화 공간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무슨 뜻이죠? 복합 문화 공간. 음.
복합문화예술공간이라고도 하는데 문화예술 이런 거에 관한 체험과 활동들을 하나의 공간에서 즐기면서 참여도 하고 문화적인 욕구도 충족할 수 있고, 왜 지난번에 저희 가치상점에서 제가 영화 봤었다고 했잖아요.
음, 음. 네. 아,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거기도, 거기도 복합문화 공간이었잖아요.
복합문화공간. 그러네요.
예, 예.
음.
네, 네.
그거랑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지금 코로나라서 그렇지 여기도 야외에서 행사도 많이 했었고.
어, 숲이 굉장히 예쁘잖아요.
네네. 그쵸. 예.
음.
음. 아, 설명을 들으면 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떤 공간들로 이루어져 있는지는 조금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상상 캠퍼스와 같은 복합 문화 공간은요, 공연할 수 있는 공간, 커뮤니티 공간, 또 자료를 찾아볼 수 있는 도서관 같은 개념이겠죠.
음. 음.
자료 공간, 휴게 공간, 전시, 미술관이나 그런 상설 전시를 할 수 있는 전시 공간을 포함하고 있는 통합적인 공간을 말합니다.
굉장히 넓어요?
이게 대학교 부지였었잖아요.
네.
그래서 엄청 넓고요.
음.
그리고 이제 오래되다 보니 숲이 이루어져 가지고
네.
음, 도심 속의 숲.
예, 그, 예, 예. 그 안에 나무들 자체가 오래됐기 때문에
아. 네.
네.
어, 진짜 가면 청정지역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음.
아, 거기 들어가 볼 생각 못 했거든요.
예. 예.
아, 지난 주말에 우리 신랑 손을 끌고 갔었어요.
음. 음. 네.
근데 지금 음, 그냥 갔어요.
뭐 하러 가셨어요?
<laughs> 데이트?
<laughs> 네.
네, 갔는데
<laughs>
음.
그물처럼 생긴 의자 같은 게 있어요.
네.
야외에. 거기 막 이렇게 사람인지 빨래인지 모르게 널브러져.
약 맞아요. <laughs> 널려 있죠.
아, 어머.
<laughs> 네, 널브러져 있고 아이들 막 뛰어놀고 사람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아, 복합 문화 공간 맞네요.
네.
네네.
음.
네.
그리고 갈 때마다 하나씩 뭔가 생겨요.
생겨요.
그쵸?
예.
음.
찌개뽕! <laughs>
<laughs> 그러니까 참 좋은 공간이에요. 갈 때마다 업사이클을 건물마다 계속 하고 계시고,
음.
네.
그리고 그 주변도 조형물 같은 게 하나씩 안 보이던 게 예쁜 것들이 하나씩 생기고요.
네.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아까 제가 휴식
네.
음.
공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휴게 공간.
예.
음.
그거 아세요? 그 뒤편으로 디자인 관련된 책들을 모아놓은 도서관이 생겼어요.
어, 그 생겼어요?
예.
아, 좋은데요.
네. 어, 책도 다 진짜 새 책, 새 책 냄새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 새
네.
음.
책 냄새 나는 디자인 도서관이 생겼어요.
따 음.
전면 창으로 되어 있는 곳에 의자를 놓아서 그날 비 왔어요. 주말에. 저희 신랑이랑 거기 앉아서 책 보다 왔어요.
어.
와, 있어 보인다.
<laughs> 어, 건전한 부부시네요.
<laughs>
옛날 서울대 농대 건물을 업사이클해서 만든 상상 캠퍼스 얘기 정말 재밌는데요.
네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 상상 캠퍼스 안에 있는 업사이클 플라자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업사이클이라는 단어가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네.
우리 어린이들부터 어른들까지 이 업사이클 문화 인식이 확산되고 홍보하기 위해서 만든 공간이라고 합니다.
음.
아, 업사이클 플라자 그런 곳이군요.
음.
네네.
근데 저 그거 본 것 같아요. 그 방수포로 가방 만들어서 네네.
음. 어 맞아요. <gasps> 그거 비싸게 팔잖아요.
그런 게 업사이클인 거죠?
네 네.
그렇죠.
음.
그럼 업사이클 플라자 시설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어요?
크게 홍보관하고 창작의 광장, 또, 어, 다양한 업사이클의 소재를 한 곳에 모아놓은 소재 전시실과 도서관, 또 입주기업 오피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네. 음.
어, 홍보관, 우리 우티님 홍보관 구경했죠?
아 네. 한눈에 딱 보면 알 수 있게 여러 가지 전시품과 그러니까 제 체험 활동을 같이 할 수 있게 그렇게 해 놓은 전시실입니다.
음. 체험활동, 음. 네, 그래서 이곳에 가서 보시면 리사이클부터 업사이클까지 어떤 거구나 하고 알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전시실이 있습니다.
음.
소재 전시실은요, 소재 데이터베이스가 구축이 돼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샘플도 좀 전시가 돼 있고요. 저는 되게 신기했어요. 그런 장소는 처음 가본 것 같아요.
저 그런 그죠, 그죠.
음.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 소재들을 다 샘플링을 해 놓으셨어요.
샘, 음, 음.
그래서 질감과 상태 이런
음.
음.
거를 직접 보고 알 수 있고 만질 수도 있고.
아.
음. 이 업사이클을 계획하고 있는 사람들이 가면 소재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굉장히
음.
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공간이 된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제 생각으로는 뭐 리사이클, 업사이클 하면 약간 느낌이 디자인도 촌스러울 것 같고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그냥
음. 어.
음.
드는데 어때요?
리사이클하고 업사이클 차이가 살짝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리사이클 같은 경우는 선생님 말대로 좀 없어 보이긴 하지만 우리가 환경을 생각해서 그 마음으로 쓰잖아요.
음. 음. 네. 음음.
근데 이 업사이클한 제품들은 진짜 새 탄생한 거라 '아 이런 제품을 파나?'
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예
맞아요.
완전히 새 상품인 느낌이 있는 거죠.
완전 새 거예요. 예예예예.
어.
그 네네.
그리고 디자인도 특이해요.
카페. 거기에 카페가 있는데 카페 의자랑 조명을
어 맞아요. 예예.
음.
업사이클한 제품들로 구성을 해놨더라고요.
네.
근데 음음음.
어, 와인병을 이용한 조명, 폐파이프를 가공해서 의자를 만들었는데
음.
예.
제가 그걸 들어보진 않았지만 무게는 좀 꽤 나갈 것 같아요. 근데 예쁘더라고요.
무거워요. 예쁜 음음.
폐파이프 하면은 어 또 생각만 해도 막 이렇게 녹슬고 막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음. 어, 빈티지 느낌이 나요.
네.
아
<laughs>
이게
네.
네.
분위기가 또 확 다르고요.
음.
네네.
그 와인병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잘 어울렸죠.
예예예.
음.
네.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리고 괜찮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새로웠어요 진짜.
안 쓰니까 편안하기도 했고.
음음. 아
음.
음.
그리고 거기에 쿠션을 다 깔아 놨거든요. 근데 그 쿠션마저도 업사이클링한 제품으로 깔아
음.
음.
놨는데 그것도 특이했습니다.
맞아요.
그죠?
네. 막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되게 궁금하시죠?
네.
궁금하면 어디로 가서 보면 될까요?
좀 아까 말씀드렸죠. 창작의 광장 가시면
어.
음.
체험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창작의 광장 가시기 전에 똑똑수원에서 저희 영상을 좀 보고 가시면 어떨까?
아 그죠? 아 더 좋겠네요.
<laughs>
네. 창작의 광장 가시기 전에 똑똑수원에서 나도 환경지킴이 클릭해서 한번 보시고 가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아, 그러면 창작의 광장은 어떤 공간인가요?
아주 넓은 공간에요. 업사이클 할 수 있는 장비들을 구비하고 있고요.
음.
우리가 미리 예약만 하시고 안전 필수 교육 받으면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럼 가신 김에 뭐 만들어 보신 거 있으세요?
해봤죠.
아. <laughs> 네.
<laughs> 저는 보면 해야 됩니다.
원래 손재주도 좋으시잖아요. 네.
네.
뭐 해 보셨어요?
<laughs> 무료로 가능한 게 있더라고요.
궁금해요. 음.
그래서 양말 뭐 스트레칭 밴드라고 양말 보면 왜 고무 밴드 있죠.
음.
맨 위쪽에 우리 이렇게 딱 잡아주는 그 밴드가 불량인 것 그걸 활용해서 만드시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저 우띠님이 하나 만들어줘서 잘 쓰고 있어요.
예예.
음.
빨리 촬영해야 되는데 우띠님이 체험하려고 안 일어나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러게요. 그러고서 또 하나 했잖아요.
이, 이, 그래서, 어, 유료 프로그램도 하나
<laughs> 그리고 저 그러니까
음.
하셨어요.
preserved flower 볼펜이라고 왜 조화 이렇게 되어 있는
조화. 네네네. 유료라니까 또 가격이 궁금한데요, 저는.
아 유료라고 해서 또 엄청 비싼 것도 아닙니다.
얼마예요? 네네.
삼천 원이었어요.
이셨어요. 네.
음음.
근
원래 건조만 하면 꽃들이 다 부서져 버리잖아요.
음음.
근데 이 preserved 꽃은 약품인 처리해서 건조를 해서 전혀 부서지지 않더라고요. 만져도 약간 말캉말캉 고무 같기도 하고,
음.
음.
응, 탄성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음. 근데요, 우띠님 업사이클 제품 만들어 보셨잖아요.
네. 네.
그 만들어 보시니까 업사이클의 매력이 뭔 것 같으세요?
이미 있었던 거를 거기에 쪼끔 더 디자인을 얹어서 새롭게 활용할 수 있는 걸 만드니까 더 의미도 있었고 그리고 더 애착도 가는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환경을 살리고 있구나.'
음, 음, 음.
이 생각이 크니까 더 뿌듯하고
맞아요. 그
음,
좋았던 것 같아요.
생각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Preserved flower 볼펜 설명해 주신 강사님 계셨잖아요. 그 강사님한테 여쭤봤죠, 우리가 또.
네네. 음.
업사이클의 매력이 뭐예요? 여쭤봤더니 버려질 수 있었을 물건들한테 나만의 디자인으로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든다는 게 의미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좋은 얘기네요.
음,
진짜 멋졌어요.
네.
음.
네.
자, 날씨라고 하는 거는요, 그날그날의 일기를 말한다고 해요. 비가 온다거나 구름이 꼈다거나 또는 바람이 분다거나 하는 걸 날씨라고 하고요. 기후는 한 삼십 년 정도의 평균 날씨를 기후라고 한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날씨하고 기후하고 똑같은 말인 것 같지만 좀 다르다는 걸 설명해
아.
네네.
주시는 거죠?
의미가 야- 약간
그러네요.
아.
틀리다고 해요.
음음음.
음.
그런데 최근에는 생산과 소비 활동이 늘어나면서 이산화탄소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
음 네네네네.
네. 음.
또 온실가스 배출량도 많이 늘어나고 그러면서 이상기후 현상이 지구촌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다고도 합니다.
음음음. 어 맞아요.
맞아요. 중국의 쓰촨성 거기에서도 폭우로 이재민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고요.
<gasps> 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일본 시즈오카에서도 폭우로 산사태 일어나 가지고 사람들이 막 죽고 그랬거든요.
음. 어.
그리고 미국하고 캐나다에서는 폭염 게다가 산불.
음.
어우 이번에 최소 칠십 곳까지 산불이 심각하게 번졌다고
어 무서워요. 음음.
음.
하더라고요.
네네.
네.
음.
아우 이런 얘기 들으면 너무 무서워요, 정말.
네.
이런 기상현상 왜 생기는 걸까요?
환경하고 관련을 안 지을 수가 없잖아요.
음.
저는 조금 뒤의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좀 먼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근데 이공오공 우리 지금 탄소 중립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네.
가까운 근래 이삼십 년 이내에 우리 이천오십 년까지도 우티님이 플라스틱 섬 독서 영상록 만드신 것처럼
네. 네네.
음.
바다에서 플라스틱이 더 많아질 거라고, 어, 물고기
음. 어, 너무 끔찍해요.
맞아요.
개체수보다.
그죠.
네.
네, 그런 게 과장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런데 이런 기후변화의 원인이 어떤 것들이 있는 거예요? 왜 기후변화가 생기나요?
일단은 이 온실가스가 인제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랑 메탄 이런 것들이 지구를 따뜻하게 감싸니까
음.
네.
이제 온도가 자꾸 올라갈 거잖아요.
어, 꼭 필요한 거라면서요? 이산화탄소, 메탄 이런 것들이. 네.
그쵸.
근데 그게 양이 많아지면서 문제가 되는 건가요?
그쵸. 적당한 온도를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있어야 하는 게 맞는데 근데 이게 양이 많아지니까 지구를 뜨겁게 하고 그러다 보니 지구 온난화가 인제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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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실가스 배출의 가장 큰 원인이 뭐예요, 근데?
저희 자동차 엄청 많죠.
네.
요즘은 각 집당 한 대도 아니고 많은 집은 식구 수대로 다 있기도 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런 거 자체가 인제 온실가스의 원인인 거죠.
여름에 에어컨 많이 쓸 때, 그쵸?
음. 음.
그쵸.
에어컨도 큰 주범이죠.
네.
그쵸.
네.
음.
그리고 사실은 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우리가 고기를 많이 먹잖아요.
그쵸.
그쵸.
육가공업,
<gasps>
음.
네, 이 축산업,
아니, 개들이 굉장히 가스를 많이 방출한다면서요?
네, 많은 양의 그런 예, 온실가스를 유발하는 거라고 해요.
음.
그래서 일부러 채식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 무분별한 인간의 탐욕, 탐욕이 불러일으킨 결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우리 땅만 있으면 다 벌목해서 아파트 짓고 있죠.
음.
이것도 문제고요.
네.
맞아요.
어, 쓰레기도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쓰레기도 큰 문제예요.
네. 음.
최대한 안 쓸 수 있으면 안 쓰고
음. 음. 그 가치 상점에 돌멩이님이 안 사는 거 어디라고
맞아요.
음.
얘기하셨잖아요. 그게 생각이 나네요.
예예예.
안 사는 게 맞는 것 같네요.
맞아요.
저희가 지금 이런 이야기 나눈 이유가 있죠.
네.
그쵸.
음. 수원시 기후변화체험교육관 두드림 건물 혹시 선생님들 보셨어요?
저는 촬영 같이 못 나갔잖아요. 그래서
네.
네네.
홈페이지를 열어봤는데요.
음.
홈페이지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막 이렇게 쓰리디 해가지고요.
어 맞아요.
음, 음.
네, 내가 막 직접 들어가서 움직이는 것처럼 일
음.
예.
층에도 가고 지하에도 가고 저 그거 해봤어요. 네.
음. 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직접 관람객들이 와서 관람을 할 수가 없으니까 대신 온라인으로라도 관람을 좀 하시라고
네.
음, 음.
그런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하고요.
네.
어, 이 두드림 건물 친환경 건물인 거 아세요?
친환경 건물이면 뭐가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네.
태양광, 태양열, 또 지열, 그다음에 슈퍼단열 이런 것들로 신재생 에너지를 도입하고요.
네.
건물에서 쓰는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에너지를 자체 생산해서 쓸 수 있는 친환경 건물이라고 합니다.
그럼 혹시 막 자전거 돌리기 이런 거 있나요?
어 어 맞아요.
<laughs> 그거는 알아요.
<laughs> 자체. 네.
네,
<laughs>
<laughs>
있어요. 있는데 거기 직원들이 자전거 돌리기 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건 아니고요.
네.
네.
<laughs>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태양광이나 태양열, 지열, 슈퍼단열 같은 걸로 해서 필요한 에너지를 얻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그런 자전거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아이들 교육용으로 자가 발전기 그거 체험해 보라고 이제 해 놓은 시설이고요.
음. 네네. 네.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으로 되어 있고 실내에도 이것저것 구경할 게 많지만 실외 밖에도 예예예 예, 체험할 수 있게 해 놓은 시설들이 많거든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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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번에 촬영 갔을 때 보니까는 예전에 저 가봤었거든요, 두드림. 근데 그때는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근데, 어, 이번에 갔을 때는 좀 다소 썰렁하더라고요.
많았죠. 음. 썰렁했죠.
그래서 보니까는 이제 예전에 오프라인으로 진행했던 것들이 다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음.
음.
있대요. 그리고 관람도 사전 예약제 해가지고 회차당 서른 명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좀 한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똑똑수원에 올린 영상 콘텐츠에는 담지 못했지만 교육 관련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는데 두드림의 교육 운영 팀장님 이지은 쌤 인터뷰 내용이 있어서 살짝 가져와 봤습니다. 함께 들어보실까요?
네.
저희 수원시 기후변화 체험교육관은 대표적으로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과 적응에 대한 체험과 교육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치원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는 기후변화와 꿀벌 관련해서 아이들에게 기후변화에 대한 그리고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교육 프로그램이 하나 대표적으로 있고요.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대상으로는 이제 기후변화 미세먼지 주제로 교육 진행하고 있고, 삼, 사 학년 대상으로는 저희 전시실을 기반으로 한 기후변화 생활 대응 방식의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가족이 들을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어, 기후변화 식생활 교육해서 저희 옥상에 보면 텃밭이 있어요. 그래서 텃밭 활용해서 가족 단위로 방문해서 텃밭도 가꾸고 그 텃밭에서 난 이제 먹거리로 수업을 하기도 하고요. 기후변화와 적정기술 관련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 유아부터 초등, 중고등학생에 이르기까지 교육 대상이 되게 다양하고요.
음.
어 그리고 프로그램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게 가족 단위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도 있으니까 가족끼리 우리 집콕 힘드시잖아요.
맞아요.
예. 이럴 때 온라인 교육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요즘은 키트도 다 보내준대요.
네.
네.
맞아요.
여러분들 탄소 포인트제 뭔지 아세요?
저는 정확히는 모르고 예전에 우리 이 코로나 전에 이렇게 마을 지역 이렇게 행사 같은 데 있잖아요.
네.
거기 갔을 때 어떤 분이 "이거 탄소 포인트 이것 좀 하고 가세요. 가입하세요." 막 이렇게
음, 음.
음.
하셨었거든요.
음.
그래 가지고 등록은 했었어요.
네.
예예.
아, 그럼 우리 우띠님의 리셋을 위해서 제가 또, <laughs> 어, 우리 두드림의 교육 운영 팀장님 이지은 쌤, 방송은 우리 셋이 하는데 왜 이제 우리 넷이 하는 것 같죠?
<laughs> 네. 리셋해 주세요. 그죠.
<laughs>
우리 지은 선생님 여기 계시는 것 같죠, 팀장님.
네네.
<laughs>
어, 탄소 포인트제에 대한 인터뷰 내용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가정에서 생활하면서 에너지를 사용할 때 기후변화의 원인이 되는 온실가스가 배출이 되는데요. 그 온실가스를 줄이고자 이제 정부에서 시행하는 정책 중 하나입니다. 어, 가정에서 사용하는 가스나 전기, 상하수도 등을 절약하면 그 절약한 만큼 포인트로 산정해서 시민들에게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지자체마다 다르기는 한데 뭐 종량제 봉투로 그거를 바꿔서 쓸 수 있도록 하는 경우도 있고, 수원시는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고, 이 인센티브를 현금이나 아니면 제가 이제 기부를 할 수도 있고요. 포인트로 적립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세 가지로 적립하고 있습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 실현을 목표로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저희 기관도 마찬가지로 탄소 중립을 위해서 기후변화 교육뿐만 아니라 그 교육이 실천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다양한 행동을 시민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들을 마련하는 걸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친절하게 인터뷰 응해주신 두드립의 교육운영팀장님 이지은 선생님한테 정말 방송을 통해서 고맙다는 말씀 전하고 싶네요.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런데 우리 여기에 또 일 층에 지하 일 층에 진짜 특별한 공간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저 알아요.
그죠? 네.
씨앗 도서관?
네네.
네.
맞아요.
이 공간 뭔지 궁금하시죠?
아, 궁금해요, 선생님. 네.
다시 우리 이지은 팀장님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팀장님. <laughs> 팀장님.
팀장님.
그 토종 종자를 모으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토종 씨앗을 모아서 저희한테 주시면 저희는 그거를 원하는 시민분들한테 대출을 해드리고요. 그 대출한 씨앗은 시민분들이 잘 키워서 수확을 한 후에 씨앗을 채종하고 다시 반납해서 그 토종 씨앗이 계속 돌고 돌 수 있도록 하는 정말 도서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우리 오늘로 똑똑수원 나도 환경지킴이 에피소드 오 번까지 녹음을 다 마무리하고 있는데 어떠셨어요, 이번에?
어, 오늘 편이 마지막이라는 게 아쉬운데요.
어, 맞아요.
네, 할 얘기 더
아쉽죠?
네.
많은 것 같은데.
우리 무르익었나 봐요.
<laughs> 네.
<laughs>
그쵸. 그 이번에도 작업하면서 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했던 체험했던 것들을 말로 풀어내니까 더 하기도 편했던 것 같고 네.
음, 약간 정리되는 기분도 들었어요.
정리 맞아요.
네.
정리하는 마음이었어요.
음.
네.
근데 우띠님 처음에 시작하실 때 어, 저는 환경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우띠 아니에요. 촌디예요. <laughs>
<laughs> 저 자신 없어 하셨잖아요. 지금은 어떠세요?
자신은 계속 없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박사님 되셨어요. 그때 점수 자체 저 자체 점수 십 점.
네, 더 열심히 하셨어요.
그죠? <laughs> 아,
지금은 이십오 점.
아, 너무 짜다니까요.
아니에요. 오십 점? 오십 점 될 것 같 음.
아니에요. 제가 어, 구십 점 드릴게요.
음. 아,
<laughs>
아니에요.
아싸.
잘하고 계세요.
노력 점수.
아, 그래요?
음, 음, 음.
<laughs>
이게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이게 꼭 필요하다는 생각도 들고 함께 해야 된다는 생각도 되게 많이 드는 것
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같아요. 예.
맞아요.
정신 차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도 꽉 잡고 있겠습니다.
저는 촌디님이 방문하셨던 제로
<laughs>
네.
웨이스트 샵, 음, 거기 다 흥미로웠어요.
네.
네, 네.
음, 우리 이번에, 어, 이 온라인 콘텐츠 제작 지원 끝나고 나서도
네.
네.
나머지 세 곳도 방문하고, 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활동도 하고.
네.
그리고 우리 그 만들어 보고 싶었던 것도 있잖아요.
네네.
그거 만들러 가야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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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죠.
응.
네.
자, 이렇게 우리 다섯 편도 다 끝났고요. 항상 이곳저곳 촬영하러 다니면서 되게 새롭게 느끼는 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온라인 콘텐츠 제작 지원과 함께 우리들도 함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촬영을 허락해 주시고 또 긴 시간 동안 인터뷰에 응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고요.
그럼 또 우리 내년에는 어떤 내용으로 찾아뵐까 우리 또 고민해야 되겠네요.
네네.
네.
이번 겨울은 내년을 위해서 또 머리를 맞대고.
우리가 또 궁리를 해야죠. 네.
음, 너무 신나네요.
네.
<laughs> 여러분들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laughs> 막 기대돼요. <laughs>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인사할까요?
네. 아유, 꿀팁 기다리셨죠? 에휴, 오늘은 없어요.
패스.
마지막이라서. <laughs> 그동안 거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